Q charging하고 잡았죠? 컷.
피 한잔 했으면 좋겠군.
자, 여러분들 게임 집중할게요. Nope. 아, minion이 씨. 야, 근접 minion이 갑자기 앞에 나와서 대포 못 먹게 했어. 이번 턴 약간 위험하거든요? 육 렙 될 텐데. 집 타는 게 베스트긴 한데 한 번 더 해볼게요. 한번 씨에스 두 개 먹으면 육 렙이거든요? 잡았다. 세긴 세다. 진짜 괜찮은 챔피언인 것 같아. 컷. 슬슬 상대 정글이 mid 올 거거든요? 상대 정글이 mid 안 오면 mid는 무한 솔킬이라. 네, 이렇게 컷. 지금 mid 정글 개입 한 번도 없이 솔킬 세 번이거든요? 여기서 릴리아 한번 잡을게요, 님들. 릴리아 궁 씹고. 아쉽다. 잡을 수 있었는데. 필요 없어. 릴리아 노궁, 노궁. 노궁이야. 이길만해, 이길만해. Nice. 이게 님들 내가 여기서 궁 빼가지고 그런 거죠. 이거 십일 렙 찍으면 요네 원콤이거든요. 강화큐 한번 딱 빨고 그 다음에 Q charging하고 잡았죠? 컷. 어, 다이알 됐다. Nice.
어이구, 나 이거 약간 위험한데? 이번 턴 약간 고비예요. 집중해야 돼. 와, 나 죽냐? 아, 이게 죽네. 아쉽네. 와, 죽을 뻔했다. 왜 이렇게 센 거야 진짜. 점프보드 사와야 될 것 같고. 저만 붙여놓고 죽을게. 둘 다 잡으면 괜찮은데? 둘 다 못 잡으면 문제가 되는 건가? 어? 이러면 더 이득인데? 아, 이거 못 잡네. 까비. 아이고. 어떻게든 근데 말려도 이렇게 사이드 돌면서 꾸역꾸역 파밍하면, 물론 생명의 위협은 받지만 방금 도발 맞았으면 죽었거든요. 근데 쫄면 안 돼. 계속 끝까지 나가가지고 죽어도 되니까 파밍하고 레벨업하고 죽음을 무서워해서는 안 돼. 물론 안 죽으면 좋지만. 인프라 텔 타러 가자. 아, 근데 위쪽에 텔 타야지. 카노스 지켜야 되는데. 와. 아, 카노스 지키는데 텔 타지. 이거 왜 갱플랭크가 여기다 텔 탔지? 엄청 달라요. 다 잡을만해. 이것도 잡아. 더블유. 이거 바로는 치자. 라이트. 이거 싸움으로 하자. 어? 아닌가? 먹을만한가? 먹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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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자. 어? 나이스! 불태웠는데? 야, 역시 한타의 조합. 우리 왜 이김? 뭐 블라디 카서스니까 이기겠지. 나이스, 터뜨렸다. 우리 카이사가 약간 도... 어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잉?
아, 존냐 왜 안 써졌지? 아, 개갈겼는데. 아, 알리스타 더블유큐 할 때 존냐 쓰려고 했는데 왜 안 써졌을까? 삼 번 누른 것 같은데 뭔가? 야, 오, 위험해. 터뜨렸다 제드. 노플이거든요? 오케이. 메자이코인 떡상! 야, 우리 카이산 자꾸 어디가? 사라지냐 왜? 카이산 뭐 궁 없나? 야, 장로 장로. 궁도 못 쓰고 죽었네 카이사. 어? 야, 뭔 딜이야? 아, 나 이게 죽는다. 아, 존냐 쓸걸. 아, 쟤도 이렇게 센가 원래? 일단 살았거든? 거리 안 줄게요. 어후. 바로는 먹었어 또? 하씨, 게임 진짜. 용, 장로 먹어야 돼. 이거 못 먹으면 어차피 진다 얘들아. 일로와 일로와. 장로 일로와. 우리 팀이랑 놀자. 적팀이랑 놀지마. 쟤네 쟤네 물 안 좋아. 아, <clears throat> 왜 우리 팀은 맨날 뺏겨. 다 뺏겨 다. 야, 그래도 밀만하다 밀만하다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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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어 찍어. 나이스. 와, 이걸 이기네 진짜 씨. 하, 좋았다 좋았다. 아, 상대 제일 잘한다.
뭐가 새고 있잖아. 군침 도는 핏줄이고.